자, 반갑습니다. 훈입니다. 어, 제가 오늘 리뷰해볼 영상은 프레데터 이십육 프로 티에프고요. 어, <laughs> 야외에서 영상을 촬영했는데 오디오가 하나도 녹음이 안 되는 바람에 어, 집에 와서 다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어, 그래 다행히도 한번 리뷰를 했더니 머릿속에 정리되는 큰 그림이 있긴 해요. 어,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제가 프레데터 터프화를 신은 경험이 많진 않지만 그 어떤 프레데터 터프화보다 이 가장 실망스러운 버전의 이 터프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 아, 참 이게 모양은 되게 예쁘다고 생각해요. 저는 모양은 되게 예쁘다고 생각해요. 음, 이쪽에 계속 하면 되겠구나. 이거 되게 궁금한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나노 스트라이크 프로, 대체 이게 뭘 뜻하는 건지 전 잘 모르겠어요. 아, 일단 어, 일단 착화감을 <laughs> 먼저 이야기하자면, 어, 그 여튼 이게, 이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보드라운 내 피부를 감싸는 달라붙지 않는 보드라운 얇은 플라스틱을 내 발에 감싸고, 나일론 양말이겠다. 그럼 그걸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그걸 감싸고 나무로 된 이 형태의 목각의 신발을 신는 듯한 느낌? 그게 제가 표현할 수 있는 이 터프화를 신었을 때의 착화감이에요. 아, 전체적으로 축구, 그러니까 이 터프 풋살화를 만들면서 이 전작에 대한 여러 가지의 피드백이 반영이 돼서 이번 버전을 개선한답시고 이 제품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전체적인 컨셉이 일단은 제 발에는 굉장히 안 맞습니다. 어, 뭐 이게 작년 거 이십오 프레데터 프로 티에프도 있긴 한데 꺼내기 귀찮아서 꺼내지 않겠습니다. 일단 이 축구화의 전체적인 어퍼의 그 구성은 여기 보시는 이 절개 부분, 양쪽에 절개 부분을 한 이 발가락 요 앞에까지가 최대로 부드럽고 되게 유연해요. 근데 이 이후부터 여기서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발이 가지고 있는 그 어퍼의 라스트의 형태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아니, 또 신어서 보여드리긴 해야 되는데, 첫 번째 그냥 축구화 자체만으로 봤을 때 이 어퍼가 어떤 발에 착화돼서 그 발을 정확하게 피팅하게 감싸주면서 이 어퍼, 그러니까 shoelace 부분이 가지고 있는 홀드감을 전체적으로 피팅감을 형성하면서 발에 전체가 잘 달라붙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안 돼요. 자, 다시 신는다. 계열받는데, 아우. 자, 신었을 때 보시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씨, 이쪽에 이쪽에 발등 쪽에 발등 쪽에 야, 보이, 보이나 모르겠네. 이쪽이 제대로 커버가 안 돼요. 이 텅이. 그러니까 텅이 지금 보여드린 대로 제 발을 제대로 완벽하게 이 등을 커버할 수 없는, 없으면 생기는 이유가 뭐, 뭐냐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디다스가 디자인의 이 어퍼에 이 중간 부분의 커버링, 그러니까 제 발등을 커버해야 되는 기능은 이게 완전히 이걸 텅을 가려서 제 발을 감싸가지고 여기로 홀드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저 고백할게요. 나는 내가 발볼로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발등이 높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근데 이게 축구화 <laughs> 신을 때 이렇게 나와. 심지어 씨쓰리를 신으면 씨쓰리가 크다고 느끼고 어떤 분들이 타이트하게 신는다고 생각하는 신발을 신어도 괜찮아요. 데스포르츠를 신어도 저는. 근데 이건 왜 이렇지? 아디다스는 첫 번째, 아시아인이나 우리 흔히 말하는 한국 사람을 위한 축구화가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디다스의 머릿속에서는 이렇게 말해도 되나? 그러니까 제가 한국 사람의 표준형 발이라고 칩시다. 그런 발에 대한 고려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신어, 신고 싶으면 신어봐. 그래서 뭔가 <laughs> 이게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뭔가 그, 하, 서러움? 서러움을 느끼는 그런, 그런 이제 착화감이라고 해야 되나? 해서 여기가 제 발을 감싸지 못하고 앞에는 뭐 지금 난리예요. 여기도 남고 여기도 부드럽고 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게 우그러들이는 게 보이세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원했던 거 이게 이렇게 되는 걸 원했던 게 아닌 거예요. 모양의 디자인이 제가 느끼기에. 발을 감싸서 이런 핏이 나오길 원했던 거지 얘네들은. 여기서 감싸서 이렇게 텅이 안 되게.
결국에는 칼발만 신을 수 있는 우리 흔히 말하는 그런 쉐입의 이상적인 어퍼의 피팅감을 그렸는데 이 부분이 그거가 되게 불만족스러워요. 첫 번째로 일단. 자, 두 번째, 여기는 울퉁불퉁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홀드감을 높이기 위해서 연질에 부드러운 그런 걸 넣은 게 아니에요. 이게 안에서 이 신었을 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 딱딱한 부분이 그대로 다 느껴져요. 특히나 여기 있는 것도 요거는 이제 안쪽에 테이핑을 이렇게 해가지고 한 부분에다가 여기 딱딱한 부분들도 고정을 할 수 있게 지지를 할 수 있는 형태로서 이렇게 무늬와 함께 딱딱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 부분들이 움직일 때마다 불편함을 주고 인사이드를 세게 때리고 슈팅을 때릴 때 여기가 너무 아파요, 받아가지고. 그리고 이 tongue에 지금 보시면 폴더블 tongue이 삼분의 일만 이렇게 더러워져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슈팅을 때릴 때 정면으로 해서 최대한 때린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 하려고. 근데 이게 보시면 이게 정면으로 shoelace가 완전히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정면으로 됐다 봐야 되나? 정면 아니에요. 그냥 사선으로 이렇게 약간 비틀어져 있는데 tongue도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이쪽으로 흘러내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중앙에 때린다고 했을 때 공이 제가 때린다고 노력을 하고 해서 했을 때 여기에 맞으면서 이 tongue이 이 딱딱한 부분이랑 끈을 커버해야 되는데 이게 안에서 여기가 계속 아파. 진짜로. 이 느꼈던 게 이게 딱딱해요, 전체적으로 어퍼가. 그러면서 발생하는 현상이 신발을 아까 앞에서 말했지만 착화감의 자체의 그 느낌이 진짜 고무 나막신을 고무 고무래 고무가 아니지, 나무 나막신을 신는 느낌이 이렇게 이게 아닐까? 최대한 내 발에 핏해서 신는다면 그런 느낌이고, 아, 이 뒤에 힐 컵을 패드를 넣어놨는데 발이 딱 맞으면 좀 괜찮아요. 근데 오른발이 제가 왼발이 비해 작거든요. 그리고 왼발은 흔들림이 없는 편이에요. 근데 오른발을 신으면 여기 앞에 우러드는 거 더 심해져. 여기가 공간이 남으니까 여기 계속 들썩거려요. 그래서 왼발은 여기에 끈을 안 묶어도 핏하게 맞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오른발은 여기에 끈을 묶고 해도 신발이 덜렁거리고 헐렁거려 가지고 피팅감이 완전 개 엉망이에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발에 성형다는 느낌이 없고 슈팅할 때마다 착화감이 굉장히 엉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좀 제가 변명을 하자면 리프팅을 하는 영상이나 슈팅이나 이제 패스를 하는 영상들이 조금씩 계속 어, 핀트가 어긋나는 게 공을 차면서 이 공이, 이게 터프화가 내가 할 때 길들여진다는 느낌이 전혀 없는 거예요. 내 몸의 리듬감이 한 삼, 사십 분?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그래가지고 그게 엄청 곤욕이었어요. 근데 어퍼가 이런데 <laughs> <laughs> Outsole은 outsole대로 난리야. 이게 라이트스트라이크라고 들어가 있긴 한데 이 부분이 하나도 cushioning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하드해서 <laughs> 여기에서 여기까지 신으면 군화보다 더 딱딱하게 느껴져요. 제가 full length하고 하드한 outsole하고 midsole plate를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어퍼가 성형이 안 되는 느낌이 이것까지 같이 <laughs> 그래버리니까 그 전체적인 착화감이나 신발을 신었을 때 절대적인 내 피팅감이 형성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장점은 뭐예요? 발에 대한 피로감은 덜해요. 발바닥만. <laughs> 어, 그리고 여기에 발가락 여기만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그거고 나머지 진짜 full length로 아예 되지가 않아서 이 테스트 하면서 <laughs> 그 생각을 했어요. 이거 진짜 누구 신으라고 만든 거지? 일단은 여기서 이상적으로 원하는 이 락다운이나 발의 피팅감을 형성하는 착화감은 진짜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 그대로예요. 이 라인이 그대로 살아나는. 근데 웬만한 분들이 신었을 때는 여기서부터의 문제가 생겨요. 툭 튀어나와서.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다. 인솔이 이게 처음 신었을 때 너무 길들여지지 않고 발이 두꺼워서 꽤 두꺼워요. 쿠션이. 아마 이게 딱딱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가 엄청 아파요. 성형이 안 되고 길들여지지 않고 맞지가 않아서. 참 근데 이 모양 보면 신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순간에 여기서 딱딱한 게 부드럽게 성형이 안 되다 보니까 더욱 심하게 두드러지는 것 같은데 이 연결된 부분들의 결국엔 플라스틱 소재나 구조가 flexible하지가 않다는 거겠죠. 아무래도 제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이게 그것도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천연 가죽을 썼을 때에 그게 가능한 소재의 디자인을 프레데터가 계속 유지해 왔었는데 그거를 인조피혁으로 풀로 바꾸고 그런 부분에서의 계속 뭐지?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여기에 그러니까 이 소재에 적합한 디자인이 아닌 거지. 이 구조가 지금 결론은 말하자면 그런 부분 때문에 여기서 어긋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것도 라인은 여기는 계속 타고 있거든요. 딱딱한 부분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성형이 일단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 부드럽게 만들어 쳐도 그리고 여기 성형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부드러우니까 우그러들고 내 발 모양이나 이 부분이 그냥 그렇게 유지되고 발을 감싼다는 느낌이 없어요. 첫 번째로. 뭐야도 여기까지 왔냐 열받아가지고. <laughs> 여튼 그래서 보면 예, 앞에는 여기가 투명해요. 보고 있으면 안쪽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여기가 투명해. 여기까지가. 아, 이것도 거의 여기까지 full length인데 아, outsole 그립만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엉망이고 제가 최근에 제가 최근에 준타스의 피스타 에스엘 티에프를 했는데 그것보다 못해요. 네, 그것보다 못해요. 그게 차라리다. 하, 아디다스가 왜 이렇게 터프화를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테스트해서 테스트가 통과를 했다고 하면 그건 말 그대로 칼발에 유럽에서 신는 사람들의 그런 발을 위한 음, 완벽한 퍼펙트한 그쪽 핏에 이제 고려가 된 핏이겠죠. 뭐 씁쓸한 건 그거예요. 뭔가 내가 소외받고 있다는 느낌이 프로터프화를 신으면서. 그리고 두 번째, 한국은 역시 눈꽃만큼도의 관심이나 그런 요구사항을 할 만한 나라는 아니구나. 어, 축구 약소국의 그런 뭔가의 비애랄까? 그래서 한편으로 이제 그런 기도를 어, 염원을 드리고 싶어요. 일본에서 제발 제대로 된 아디다스의 터프화가 언젠가는 한번 파루카스처럼 다시 한번만 나와주기를 <laughs> 기대하고 있고. 아, 사실 코파, 코파 그 뭐지? 새로 했던 코파 엘리트였나? 코파, 아, 코파 아이콘. 코파 아이콘 엘리트 투 같은 경우는 핏이 굉장히 좋거든요. 일본 localizing 나오면서. 그걸 생각했을 때 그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이 그러니까 터프화를 신으면 제가 느끼는 감정은, 아, 근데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진짜 신어봤을 때 신을 수 있긴 해. 익숙해지기는 해. 근데 진짜 간만에 축구화를 내가 터프화를 신었을 때 성형이 안 된다는 느낌을 이렇게 크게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익숙해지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이건 잘. 그래서 어, 프로 티에프오에 대한 리뷰를 마쳤고요. 약간 이제 흥분이나 이런 감도가 많이 그 가라앉아 있어요. 두 번째 찍는 거라. <laughs> 그리고 진짜 이 축구화를 신고서 여기 발을 완전 딱 맞췄는데 여기가 안 불편하고 편하고 어, 너무 좋아 그러면 그분은 칼발 인증입니다. 그게 아닌 사람은 이거 신어서 여기가 불편한 순간, 불편하다 말하는 순간 다 칼발 아닌 거예요. 다 그 사람들은 발볼러야. <laughs> 감사합니다.